아멘. 감사합니다. 구십이 넘으셔서 저렇게 찬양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예. 이제 구십 이하는 다 꿇어야 돼요. <laughs> 구십 넘어가지고 저렇게 하시는데 구십 이하가 찬양도 안 하고 이제 뺀질뺀질하면은 빠따로 맞아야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음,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설계해 놓으실 때 우리 인간을 향한 사용 설계도가 어떻게 돼 있냐면 막 아무렇게나 살면 망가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을 사용할 때 어떻게 사용하라라고 설계도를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 설계대로 살려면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물어야 돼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설계해 놓으신 그 설계대로 움직일 때 탈이 없어요. 문제가 생겨도 하나님이 알아서 하셔요. 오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그걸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죠. 다윗이 자기도 지금 쫓겨다니는 몸이고 언제 자기의 생명이 끝날지도 모르는, 정말 뭔가 잘못을 하고서 그렇게 쫓겨다니면 아, 내가 잘못했으니까 다 내 잘못이다, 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아무 잘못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도망자 신세가 되었고, 어, 유대 안에서는 더 이상 피할 곳도 없었고, 심지어는 외국까지 도피를 해도 외국에서도 피할 곳이 없을 정도로 다윗은 완전히 그렇게 몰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동족이 어려움을 당했다. 블레셋에게 그일라가 처참하게 짓밟히고 곡식을 다 빼앗겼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가서 도와줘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하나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가서 도와주라, 도와주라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 우리도 지금 도망다니기 바쁜데 뭘 그 블레셋 접경 지역까지 가서 그들을 도와줍니까? 우리 코가 석자입니다. 우리도 힘들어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또 하나님께 묻죠. 하나님, 옆에 있는 사람들이 가지 말라고 그러는데, 돕지 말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겨주겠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그일라를 구원해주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겼던 모든 것들을 다 걷어서 돌아오죠. 우리가 늘 삶에 하나님의 뜻을 묻는 삶을 살아야 되고, 내가 최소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사람인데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이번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결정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떤 선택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의 자리로 들어가야죠. 기도의 자리에 가서 그곳에서 꼭 교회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가정에서도 아니면 내가 일하는 일터 현장에서도 어디에서든지 간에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이렇게 일이 진행되어져 가고 있는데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읽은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블레셋을 치러 가야 합니까? 그일라를 구원해야 합니까? 그일라를 다 구원하고 난 다음에도 사울이 나를 잡으러 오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사울이 너 분명 잡으러 온다. 그일라를 사울의 손에 넘기겠다. 그러니 그일라가 사울의 손에 멸망을 당할 때 너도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 그 사람들이 너를 사울에게 넘겨줄 것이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어려움 당할 것까지도 다 다윗에게 미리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묻는 다윗에게 다 말씀을 해 주세요. 말씀을 해 주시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행동으로 순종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다 가르쳐줘도 다윗이 행동으로 순종하지 않으면 결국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을 때 그 가르쳐 준 말씀대로 그대로 행동으로 순종에 옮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기 속에서도 구원함을 받을 수 있었고 그는 든든하게 세워져 갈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생각, 당신의 뜻을 묻는 자들에게는 항상 알려주십니다. 그건 뭘로 알려주시느냐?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방법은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가끔 가다가는 뭐 꿈이라든지 뭐 신비한 뭐 환상이라든지 이런 걸로 있을 수 있지만 그거는 거의 희박하고 대부분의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알려주시는 방법은 이 말씀 속에, 성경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지, 어떤 결정을 해야 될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이런 환경과 상황에서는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일일이 하나님은 다 기록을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읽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생각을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성경을 통해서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귀에다 대고 뭐라고 말씀해 주신다? 아니에요. 말씀 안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기록되어진 이 성경에다가 다 당신의 말씀을 해놓으셨어요. 당신이 하고자 하는 말을 다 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성경을 열심히 읽어야 됩니다. 그럼 어떤 분들은 그래, 아, 성경을 읽어도 뭔 말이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성경 읽으면 잠만 와요. 그래도 읽으셔야 됩니다. 목사인 저도 성경을 읽을 때 뭔 말이 뭔 말인지 모를 때도 있습니다. 저라고 다 아는 것 아니에요. 저도 때로는 뭔 말인지 모를 때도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알기 때문에 읽는다? 아니에요. 우리는 몰라도 말씀을 읽어야 되고, 몰라도 그 말씀 앞에 내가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어떤 사람은 목사님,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좀 가르쳐 주십시오. 제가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아요? 저도 몰라요. 내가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어떻게 아냐고요. 나한테 가르쳐 달라고 하지 말고, 목사한테 가르쳐 달라고 하지 말고, 본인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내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물어야죠. 그래서 찾아야죠. 말씀 속으로 들어가면, 성경을 다 펼치면 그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무슨 신비한 방법으로 뿅 하고 나타나가지고 어디 동쪽으로 가거라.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뿅 하고 나타나가지고 비하로 가보거라. 뿅 하고 나타나가지고 농협 옆에다가 가게 하나 대봐라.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이 어떤 신비한 방법이라든지 막 얘기해가지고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왜? 이미 다 성경 말씀 속에다가 당신이 하고자 하는 말을 다 넣어놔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이 귀에다 대고 소곤소곤 말해준다든지 어디로 가란다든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면 말씀 속으로 파고 들어가면 돼요. 말씀 속에 들어가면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면 성경을 펼치십시오. 성경을 보십시오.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 최소한 하루에 세 장 이상은 막 보셔야 돼요. 왜 세 장이라고 말하느냐? 그래도 최소한 우리가 하루에 세 끼 먹으니까. 최소한 세 끼는 먹으니까. 아, 난 두 끼밖에 안 먹는데요. 그래도 세 장 읽으세요. 아, 난 한 끼밖에 안, 안 먹는데. 뭐 삼시세끼도 아니고. 그래도 세 장 읽으세요. 물론 더 많이 읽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안 읽는 분들한테 지금 말씀하시, 말씀드리는 거예요.
탁 성도가 되지 말고 주일 아침에 성경책 찾아가지고 성경책에 묻은 먼지 탁 털고 후 불고 교회 오지 마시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말씀 속에서 찾으십시오. 성경도 읽지 않으면서 목사가 예배 중에 설교하는 말씀을 듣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찾겠다. 그렇게 가지고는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때로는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 말씀을 선포하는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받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나를 설계하신 하나님의 설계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 인생에게 질병이 들어왔고 불행이 오고 고통이 왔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설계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 많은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따먹지 말아라 그랬는데 사탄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가지고 그걸 쏙 따먹어버리니까 설계대로 살지 못하니까 그 다음에 죄가 들어오게 되고 불행이 들어오게 되고 죽음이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설계해 놓으신 설계대로 살지 않으니까 우리가 고통스러운 거예요. 늘 우리는 나를 설계하신 하나님의 그 설계도를 찾아서 그 설계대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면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찾았으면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 따라합시다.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에게 말씀대로 순종합시다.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물었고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지 않았으면 그는 큰 어려움을 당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순종을 했다라는 거예요. 왜 다윗이 생각이 없었겠습니까? 다윗 똑똑한 사람입니다.
군사적인 어떤 그런 그 전략과 전술도 잘 갖춘 사람입니다. 왜 다윗이 생각이 없었겠냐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 지금 이렇게 가면 어려움 당한단 말이에요. 왜 몰라요? 내가 지금 딸린 사람이 몇 명인데 하나님 이 사람들 놔두고 어디를 갑니까? 왜 생각이 없겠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의 뜻을 묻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이걸 밑에 깔아두고 하는 것이죠. 말도 안 들을 것 같으면 뭐하러 물어요? 처음부터 자기 마음대로 하면 되는 거지. 하나님께 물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간에 내가 그 말씀대로 행동하겠습니다. 그걸 근본에 깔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뜻을 보여주셨을 때 다윗은 자기의 생각이 있었지만 다 내려놓고 부질없는 것으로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요. 행동으로 옮겨요. 성경에 보면 기적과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현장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할 때 나타나게 됩니다. 그대로 순종하게 될 때. 신앙생활은 하라고 하신 것을 못하게 하는 환경과 못하게 하는 마귀를 이기고 순종으로 얻을 축복의 고지를 점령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이렇게 하라 하지 말아라 말씀해 주시는데 사탄 마귀는 반대로 해! 하지 마! 자꾸 반대로 우리를 막 잡고 유혹을 해요. 너 그거 하면 손해보잖아. 너 그거 하면 피곤하잖아. 너 그거 하면 경제적인 손해가 얼마인 줄 알아? 너 그거 하면 얼마나 피곤한, 피곤한 줄 알아? 너 그거 하면 사람들한테 욕 얻어먹는다? 하나님은 하라는데 우리의 육신의 생각 속에 사탄 마귀는 자꾸 하지 말, 말게 합니다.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하지 마라 그러면은 사탄 마귀는 너 해. 놀러 가. 남들 다 놀러 가잖아. 놀러 가. 너 혼자 열심히 한다고 누가 알아주는 줄 아냐? 놀러 가. 일하러 가. 양파 까러 가. 일하러 가. 아, 뭐 지금 일하러 가신 분들한테 제가 뭐라 그러는 게 아니고 어차피 그분들은 못 들으니까 상관없고 누가 갔는지 모릅니다, 저.
하나님은 하지 말라고 하는데 우리는 자꾸 사탄 마귀가 해, 해, 해. 반대로 자꾸 우리를 유혹하고 하라고 그래요. 그걸 이기지 못하면, 그걸 점령해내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항상 사탄 마귀에게 지는 겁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그렇게 만드는 마귀를 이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그 마귀, 그 마귀를 때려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놈을 때려잡지 않으면 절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합니다. 먼저 그놈을 결박을 시켜야 돼요. 하늘나라에 가면 지금 눈에는 보이지 않는 엄청난 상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았더니 하늘나라에 가서 보니까 엄청난 영광과 축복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없으니까 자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요. 당장 지금 보이는 현실에 그것만을 바라보면서 그것만 쫓아다녀요. 나중에 하늘나라에서 나에게 주어줄 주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상급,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의 믿음의 눈으로 확 보이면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르긴 몰라도요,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물었을 때 하나님이 그일라를 도와라, 블레셋을 쳐라 그랬을 때 이미 다윗의 머릿속에는 그림이 그려졌을 거예요. 블레셋을 다 치고 그일라를 구원해서 다 전리품을 가져오고 하나님이 안전하게 보호해 주실 것이다. 이 그림이 쫙 그려지니까 가자! 가는 거예요. 이런 확신도 없이 가자! 그러면은 옆에 있는 놈들이 아, 뭐하러 가요? 가지 마요! 그러면 그럴까? 주저앉는 거예요. 확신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뜻을 물었을 때 하나님이 다윗에게 다 말씀을 해주시는 순간 다윗의 머릿속에는 이미 이기고 난 다음에 영광이 머릿속에 다 그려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만류해도 가자! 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갔을 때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시고 하늘나라의 상급이 쌓여있는 그 믿음의 눈이 열려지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걸 보면 순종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 말씀했습니다. 영적 생활, 신앙생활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순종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순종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다 고향으로 돌아가고 어부하러 돌아가고 밤새도록 그물질했지만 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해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해변가에 서서 고기 좀 잡았냐? 아유, 한 마리도 없네요. 고기들이 오늘 다 소풍 가버렸네요. 그래? 그러면 그물을 배 오른쪽으로 한번 던져봐라. 우리가 잡은 것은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던지겠습니다. 던졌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 아마 소풍 갔던 고기가 들어오다 다 걸렸나 봐요. 그 말은 성경에 없습니다. 고기들이 말씀에 의지하여 내리리이다 던지니까 고기들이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히는 기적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말씀대로 순종하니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만들어서 우리를 망하게 하려는 악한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사람들이 되십시오. 마귀에게 절대로 지지 마십시오. 지면 마귀에게 질질 끌려다니고 이용만 당하다가 나중에 가치가 없으면 버려버립니다. 이용만 당하다가 버림당해요. 누가 복 있는 사람입니까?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돼 가지고 이제 마지막 때에 그 천상의 세계를 쫙 환상 중에 보게 되어지는데 요한계시록을 시작하면서 누가 복이 있는 자냐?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그리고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지키는 자는 순종하는 자로 바꿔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도 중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많은 말씀을 들으면 뭐합니까? 아무리 많은 말씀을 보면 뭐합니까? 순종하지 않으면 그저 지식에 불과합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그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삶으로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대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삶으로 순종했다. 지켰다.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이십이 장 칠 절에 이제 모든 그 앞으로 장차 되어질 일들을 쭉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 이십이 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아멘. 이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게 되실 텐데 그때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까? 하나님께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보다 나를 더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이걸 인정하는 사람만 그 사랑을 받으려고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셔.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셔. 한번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이야기합시다. 하나님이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신다. 눈 뜨시고, 눈 뜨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신다. 아멘. 별로 안 믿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신다니까요. 그 증거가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죽음의 자리까지 내어주시면서 나를 살리셨다니까요. 얼마나 나를 사랑했으면 자기 아들을 죽음의 자리까지 내어줘요. 그것만큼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아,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지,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나를 더 사랑하고 내 자식을 더 사랑하고 세상의 물질을 더 사랑하고 세상에 좋아하는 것들을 더 사랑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으면 그 명령 앞에서 무조건 순종해야 합니다. 끝까지 충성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순종으로 삶을 채워나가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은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힘이 그 속에서 생기게 됩니다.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지도록 위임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말씀 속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간에 순종으로 행동을 보여주십시오. 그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을 묻는 삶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삶의 모든 일에 있어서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십시오. 그리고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순종의 행함으로 나타내 보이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